샬롬, 이동춘 목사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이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전도서 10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이 말씀 중에 1절에서 4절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죽은 파리들이 향기름을 악취가 나게 만드는 것 같이 적은 우매가 지혜와 존귀를 난처하게 만드느니라. 지혜자의 마음은 오른쪽에 있고 우매자의 마음은 왼쪽에 있느니라. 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 주권자가 네게 분을 일으키거든 너는 네 자리를 떠나지 말라. 공손함이 큰 허물을 용서받게 하느니라. 아멘. 전도서 10장 1절에서 20절 말씀을 본문으로 대통령이 어리석으면 나라가 망하나요? 라는 말씀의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옛날엔 가뭄이 들거나 홍수가 나서 먹고 살기가 어려워지면 이를 왕의 허물로 돌렸지요. 백성들의 삶이 곤핍해지는 것은 왕이 덕이 없기 때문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옛 왕들은 백성들의 삶을 풍요롭게 하기 위해 무진애를 썼습니다. 이러한 기대는 오늘의 왕 대통령에게도 다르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왕이 대통령이 백성들을 안녕하게 해주어야 하는 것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옛사람들은 왕의 덕을 이야기했습니다. 이를 전도서 기자는 왕의 지혜로 이야기합니다. 본문인 전도서 10장을 통해 전도서 기자는 왕의 허물에 대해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이 설명을 이해시키기 위해 지혜가 무엇이고 어리석음이 무엇인지를 비교합니다. 첫 번째로 전도서 기자가 설명하는 지혜로움 혹은 지혜로운 자의 특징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2절에 보시면 지혜로운 사람의 마음은 옳은 일 쪽으로 기운다 라고 합니다. 10절에 보시면 지혜는 사람을 성공하도록 돕는다 라고 그 특징을 설명합니다. 12절을 보시면 지혜로운 사람은 말을 해서 덕을 본다 라고 지혜로움 혹은 지혜로운 자의 특징을 설명합니다. 두 번째로는 어리석음 혹은 어리석은 자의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2절에 보시면 어리석은 자의 마음은 그릇된 일 쪽으로 기운다는 것입니다. 3절에 보시면 어리석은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생각 없이 자기의 어리석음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12절에서부터 14절을 보면 어리석은 사람은 제 입으로 한 말 때문에 망한다. 어리석은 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어리석음으로 시작해서 사악한 광기로 끝난다. 그런데도 어리석은 자는 말을 하고 또 한다라는 것입니다. 15절을 보시면 어리석은 자는 제 집을 가는 길조차 못 찾는다고 합니다. 또 15절에 보면 어리석은 자는 일을 해도 피곤하기만 하다고 지적합니다.
전도서 기자가 이 긴 설명을 하는 중에 이런 어리석음을 왕, 대통령이라는 통치자들이 보일 때가 있다는 것을 고발합니다. 5절입니다. 내가 이 세상에서 본 잘못된 일 또 하나는 역시 통치자에게서 볼 수 있는 크나큰 허물이다. 어리석은 사람의 대표적인 특징이 마음이 그릇된 쪽으로 기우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유의 일을 통치자가 한다는 것입니다. 그 중 하나의 예를 드는데 6절과 7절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을 높은 자리에 앉히고 존귀한 사람을 낮은 자리에 앉히는 것이다. 내가 보니 종은 말을 타고 상전은 종처럼 걸어다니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상식으로는 존귀한 사람이 높은 자리에 앉고 상전이 말을 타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사람이 높은 자리에 앉고 종이 말을 타는 일이 벌어진다면 이는 무엇이 잘못돼도 한참 잘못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그릇된 결정을 하는 통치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높은 자리에 앉아서는 안 되는 사람이 그 자리에 앉는다면 장차 일어날 일이 얼마나 끔찍한 일인지는 상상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전도서 기자는 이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절입니다. 향수에 빠져 죽은 파리가 향수에서 악취가 나게 하듯 변변치 않은 적은 일 하나가 지혜를 가리고 명예를 더럽힌다. 전도서 기자의 고발을 정리하면 통치자의 어리석음이 이를 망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통치자가 지혜로운 사람인가 어리석은 사람인가를 알려면 그가 어떤 사람을 아랫사람 또는 스텝으로 고용하고 그들의 자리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를 보면 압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통치자의 아랫사람 자리 배치에 대해 통치자만 좋아하느냐 모두가 좋아하느냐로 지혜와 어리석음을 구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3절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길을 갈 때에도 생각 없이 자기의 어리석음을 드러낸다는 말씀에서 보여주시는 것은 어리석음에 대한 평가는 대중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통치자는 대중의 평가를 두려워하면서 바른 사람을 바르게 자리 배치함으로 파리가 향수에 빠져 죽지 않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아랫사람에 대한 자리 배치로 그의 임무가 끝난 것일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전도서 기자는 몇 가지를 우리에게 정리해 줍니다. 첫째, 통치자는 지혜를 닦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는 적시에 적확하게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으로서의 지혜를 닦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8절에서 10절을 읽지요. 구덩이를 파는 자는 거기에 빠질 수가 있고 담을 허무는 자는 뱀에게 물릴 수가 있다. 돌을 떠내는 자는 돌에 다칠 수가 있고 나무를 패는 자는 나무에 다칠 수가 있다. 도끼가 무딘데도 그날을 갈지 않고 쓰면 힘이 더 든다.
둘째, 통치자는 지혜를 제대로 쓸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지혜를 잘못 쓰면 독이 되기 때문입니다. 약이 그 용도에 맞게 쓰여질 때나 약이지 다른 용도로 쓰여지면 독이 되는 것과 같습니다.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11절입니다. 뱀을 부리지 못하고 뱀에게 물리면 뱀을 부린다는 그 사람은 쓸데가 없다. 셋째, 통치자는 말을 잘하는 지혜를 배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을 할 줄 아는 사람에게 있어 말이 얼마나 중요한 수단인지 모르는 이 없을 것입니다. 더욱이 통치자에게 있어 말이라는 것은 한 나라의 운명을 좌우하는 생사의 능력이 됩니다. 12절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제 입으로 한 말 때문에 망한다. 그런데 더욱 어리석은 통치자는 자신의 말이 먹혀 들어가지 않는다 싶으면 사악한 광기로 이를 몰아간다는 것입니다. 13절입니다. 어리석은 자의 입에서 나오는 말은 어리석음으로 시작해서 사악한 광기로 끝난다. 그리고는 이 어리석고 사악한 광기의 말을 반복한다는 사실입니다. 14절이죠. 그런데도 어리석은 자는 말을 하고 또 한다. 넷째, 통치자는 분명한 목적과 철학을 갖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목적이 분명하지 않고 철학이 확고하지 않으면 만사가 어려워지고 피로 증후군에 빠지게 됩니다. 15절입니다. 제 집으로 가는 길조차 못 찾는 어리석은 자는 일을 해도 피곤하기만 하다. 그런데 전도서 기자는 이상에서 정리한 바와 같이 통치자 자신의 지혜, 구비의 필요와 그 내용에 대해 소상히 말씀한 반면 비록 통치자가 어리석더라도 그를 지혜롭게 만들 수 있는 다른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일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첫째, 통치자의 잘못된 행동에 동조하지 않는 의연함을 갖춘 아랫사람이 있을 경우 통치자의 어리석음은 바로 잡힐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부터 통치자의 주위에 간신이 많으냐 충신이 많으냐에 따라 통치자의 위상이 달라지는 것을 우리는 수없이 경험하지 않았습니까? 전도서 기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4절입니다. 통치자가 너에게 화를 낼 때에 너는 내 자리를 뜨지 말아라. 침착하면 큰 잘못을 막을 수 있다. 둘째, 나라의 장래를 위하여 모든 삶을 헌신하는 아랫사람들이 많을수록 통치자는 인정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16절과 17절입니다. 왕은 어리고 대신들은 이른 아침부터 잔치에 빠져있는 나라여, 너는 저주를 받을 것이다. 왕은 출신이 고귀하고 대신들은 취하려고 해서가 아니라 건강을 지키려고 제때에 먹는 나라여, 너는 복을 받을 것이다.
셋째, 통치자를 진심으로 존경하고 진심으로 모시는 아랫사람이 많을수록 통치자는 안심하고 자신의 지혜를 선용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일 통치자가 사방에 은밀하게 정탐꾼들을 두고 살 수밖에 없는 형편이라면 그와 그의 나라는 불행한 것입니다. 믿지 못하는 구조에서는 불행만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20절입니다. 마음속으로라도 왕을 욕하지 말며 잠자리에서라도 존귀한 이를 저주하지 말아라. 하늘을 나는 새가 내 말을 옮기고 날짐승이 내 소리를 전할 것이다. 우리가 알 것은 이것입니다. 대통령이 아무리 어리석어도 그를 보좌하는 스태프들이 지혜로우면 나라는 흥합니다. 그러나 대통령이 아무리 지혜로워도 스태프들이 어리석으면 나라는 망합니다. 물론 대통령도 지혜롭고 스태프들도 지혜로우면 금상첨화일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내년이 대통령 선거가 있군요. 바라기는 이런 대통령과 스태프들이 이 나라를 이끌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통령을 위해 기도하고 그를 대통령으로 뽑아야겠습니다. 아멘. 주님, 내년에 이 나라에 대통령 선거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대통령은 어떠한 사람이고 어떠해야 하는지를 알고 깨달았습니다. 내년 대통령 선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한 자를 세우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믿음과 삶을 응원합니다. 사랑합니다.